시원해요. 배추, 시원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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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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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파. 물지 마. 안 돼. 손? <laughs> 배추 손? <laughs> 아이 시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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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시원해. 내 다리 찍으면 안 돼. 다리 털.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어유 시원해. 이거 뭐야 여기. 여기 지지 있어, 지지.
시원하지? 시원해서 뒹굴뒹굴 하는 거야? 뒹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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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뒹굴.
상추도.
응? 배추, 뒹굴, 뒹굴. 아니야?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요.
그 배추가 확실히 더위를 많이 탄다, 상추보다.
응. 아이 시원해요. 아이 시원해.
상추, 아, 이거 시원해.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요.
엥?
아이 시원해요.
상추 이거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요. 배추야? 어?
상추 일로 와. 상추 너도 해. 일로 와.
살판 났어? 배추? 살판 났어? 에이 시원해. 에이 시원해. 상추도 일로 와봐.
상추는 싫어해.
상추는 차가운가 보다. 배추 일로 와.
상추가 확실히 추위를 많이 타. 그지, 상추?
에이 시원해.
넌 안 덥냐?
에이 시원해.
털튼튼이. 털튼튼이. 안 더워? 아, 왜 물어?
배추 시원하지? 배추 잡아. 배추 잡아. 상추 잡아. 상추 잡아. 상... 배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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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제 안 할 거야? 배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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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 하는 거야?